2024년 11월 15일 금요일입니다. 9시 56분. 네, 방송을 켤 수밖에 없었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리플이 급등하면 기습적으로 언제든지 방송 켤 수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시면 도움될 것이다. 구독자 폭발적으로 느는 거 보이시죠? 제가 구독자 자랑하는 게 아니고, 자, 구독자가 는다 뭐다? 네, 리플이 올라간다. 이 공식은 저희 코인키스 채널만에 100% 적중되는 어떤 인간 지표 같은 것, 나쁜 의미가 아니고요. 인간 지표 같은 것이었습니다. 구독자가 늘고 있다고 말했을 때 리플은 올랐습니다. 그 이상의 무슨 명제는 필요 없어요. 그냥 여러분이 보는 그대로입니다. 1227원이라는 가격은요, 여러분께서 아시는 것처럼 과거에 전고점 뚫어버리는 거죠. 전고점 뚫어버렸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의 전고점인지 아시겠죠? 주봉으로 봤을 때 요거 빼고는 실질적으로, 야, 이게 좀 살짝 벌어지네요. 좀 당겨 보겠습니다. 실질적으로는 1127원 이게 고점이었거든요. 왜냐? 약식 판결 이때 90%. 자, 법적인 이슈가 다 사라지면 어떻게 되는지 보시면 된다. 제가 주봉으로 이걸 계속 그렸을 때 저는 이 다음에 이렇게 된다고, 그리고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리플이 대단해서가 아니라 그동안 눌려 있었잖아요. 제가 눌려 있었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 top 10 암호화폐 시총, 암호화폐 안에 드는 암호화폐가 이런 uptrend라는 건 엄청나게 귀한 차트입니다. 굉장히 기분 좋을 것이다. 참고하고요. 여러분 이제 긴장하셔야 될 것은 내일 눈 떴는데 얼마가 될지. 네. 물 한 컵 마시고 업비트 빗썸 코인원을 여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량이 드디어 398억 원 폭발하고 있습니다. 398억 원. 자, 업비트는 볼까요? 업비트 기준으로 업비트가 우리나라 최고의 그건 사실이니까요. 보겠습니다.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2조 2643억 2100만 맞죠? 2조 원 터졌습니다. 리플. 지금 도지코인이 2조 6천억 원이고요. 거래 대금이요. 리플이 2조가 거래되고 있습니다. 2조. 우리나라에서만, 아니 업비트에서만 2조 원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제가 오늘 아침 방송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리플 CEO의 또는 XRP의 고래의 전략이 서서히 이제 윤곽이 드러나고 있다. 어떤 면에서 윤곽인가요? 비트코인 올라가, 잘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잘 보세요. 광고 안 할게요. 광고 안 할게요. 잘 보세요. 물론 이따 고량주 이야기는 할 겁니다. <laughs> 제가 리플 소주잔 이야기 안 할게요. 내일 아침에 할게요. 근데 잘 보십시오. 그 시나리오를 잘 보세요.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무엇이냐면, 만약에 이런 여러분 이게 리플입니다. 예? 리또속, 리플에 또 속는다. 리또속이란 말은 누가 만들었다고 제가 말씀드렸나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세력이 만들었다고. 네, 리또속은 세력이 만들었어요. 그냥 여러분 두뇌, 뇌리에 정확히 새겨버렸습니다. 리플에 속지 말라고. 그러나 그럴 때마다 저는 주봉을 보여드렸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리플에 속는 게 아니라 그건 세력이 만든 언어다. 아니다. 이걸 봐라. 리또속이 아니라 계속 누르고 있는 것이다. 폭발할 것이다. 그거 하나 잘 보시면 되고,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무엇이냐면, 자, 세력의 시나리오를 보세요. 이 판을 만약에 AI가 했다면 저는 투자 안 합니다. 이세돌도 알파고한테 1대4로 졌어요. 한 판 이긴 게 다행인 거예요. 만약에 그게 투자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AI가 판을 짜는 투자. 그래서 이세돌처럼 1승 4패. 이세돌도 9단이니까 그나마 한 판 이겼지. 일반인들 몇 급 이런 걸로는 한 판도 못 이기죠. 1승 4패였어요. 그죠? 맞죠? 1승 4패. 그러면 이 승률이 20%밖에 안 되네요. 네, 20%밖에 안 되는 승률 투자를 왜 합니까? 저는 안 합니다. 이거 AI가 했으면 저는 안 해요. 네. 못 이겨요. 왜냐면 자신이 없어요. 저는 인정할 거예요. 그리고 안 할 겁니다. 싹 팔고 나갈 겁니다. 안 해요. 코인키스 제가 왜 운영합니까? 안 해요, 그냥. 근데 합니다. 왜 한 줄 아십니까? 사람이 하는 거거든요, 사람이. 누가 하냐? 세력이. 돈 많은 세력이. 그럼 세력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네, 개미들 골탕 먹여야죠. 리또속이래요. 참, 말 잘 만들었습니다. 희대의 진짜 그 사기 어휘입니다. 사기라기보다는 세력의 어휘입니다. 리또속이래요. 다 나가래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리또속은 그거였죠.
비트코인 쫙 올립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라는 건 지배의 뜻입니다. 비트코인이 지배하겠죠. dominance가 올라가겠죠. 그다음 도지코인 올립니다. 야, 도지 가죠. 그죠? 페페 올립니다. 페페 가죠. 다 올려요. 근데 리플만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리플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되겠냐? 755원에 빠져나온 것이 너무나 다행이다. 나 리플 팔고 도지코인 샀는데 도지코인 수익률 너무 좋다. 나 에이다 샀는데 너무 좋다. 그러고 있어요. 한번 빠져나가기 때문에 리플은 다시 들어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리또속이니까. 또 내려가겠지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근데 실제로 한번 또 내려갔잖아요. 또 딱 여지없이 중계하시는 분이 딱 있더라고요. 중계하시는 분이. 이럴 때 떨어지는데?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세력이 어떤 식으로 설계하는지를 잘 보시면 되고, 세력에 털리고 놀아나면 굉장히 기분이 안 좋습니다. 그러나 세력의 어떤 전략과 시나리오를 잘 볼 수 있다면 우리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 별로 없다. 근데 이제 모이고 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법적인 이슈가 사라지면 리플은 원래 스타일대로 돌아올 겁니다. 원래 스타일대로 돌아올 거라고요. 이것은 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믿음과의 싸움이다. 네, 믿는 자는 얻을 것이요. 믿지 못한 자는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제 지인 한 분을 소액을 리플 807원? 네, 807원에 평단인 한 500만원 놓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아까 이제 1150원? 맞나? 1150원? 막 이 정도 될 겁니다. 막 이 정도에서 좀 안타까워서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1150원에 샀는데 그냥 좀 떨어졌어요. 1100원 막 그럴 때 있었잖아요. 여지없이 저한테 문자 오더군요. 너무 일찍 산 거 아니야? 제가 딱 한마디 했습니다. 파세요. 저한테 그러죠. 아니야. 제가 두 번, 세 번 인지를 시켰거든요. 당장 팔 게 아니면 뭐 떨어진 걸 뭐라고 <laughs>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
그래서 지금은 조용히 쉬셨습니다. 그리고 또 문자가 오더군요. 더 살걸. 무의미합니다. 네, 더 살 걸 할 때 더 사시면 됩니다. 네, 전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제 수급이 돌아왔어요. 여러분 2조 원이라니까요. 2조 원. 업비트에서만 2조 원. 수급이 돌아왔습니다. 정말 눈물겹습니다. 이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었고, 이제 1달러가 되면 정말 너무, 너무 감회가 진짜 새로울 것 같습니다. 너무 감회가 새로울 것 같고, 지금까지 버텨온 여러분이 대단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지만 향후 4년 도널드 트럼프 집권 기간까지는 저는 저희 고량주 회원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거 제2의 닷컴 버블. 닷컴 버블 경험하신 분 있으시잖아요. 닷컴 버블. 근데 암호화폐, 근데 버블이란 표현도 쓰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이거는 실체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엄청난 암호화폐의 어떤 부흥기를 우리는 접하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네, 막차 진짜 끝까지 태우려고 노력했던 리플도 감사한 겁니다. 혹자들은 그랬잖아요. 게리 겐슬러 사임하지 마. 아직 사임하지 마. 나 더 사야 돼. 나 월급 타야 돼. 700원대일 때 그런 이야기 하신 분들 많으셨죠? 축하드립니다. 그런 분들이 수익 나는 겁니다. 저가 매수. 저가 매수. 지금이라도 살까요? 아직 제가 하도 그런 이야기를 해서 그런지 지금이라도 살까요? 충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12A를 돌파해버리니까 나올 수 있어요. 댓글 잘 보세요. 나올 수 있어요. 이제는 나올 수 있어요. 1달러에 근접했기 때문에 나올 수 있습니다. 1달러는 지금 환율이 올라서 1,400원으로 봐야 됩니다. 1,300원이었으면 1달러 된 거나 다름없는데 아쉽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지금 1달러에 매우 근접해 있고 지금 1달러를 달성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댓글에 드디어 우리가 그토록 보고 싶었던 지금이라도 살까요? 괜찮을까요? 더 떨어지지 않겠죠? 자꾸 물어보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진짜 1,500원이 됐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안 물어봐요. 아, 됐어. 답하지 마. 답하지 마. 짜증나, 짜증나. 살 거야, 살 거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고량주 과정은 제가 계속 광고를 하겠습니다. 이 광고라기보다는 좀 최대한 많은 분들이 모여서 함께 재밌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네, 들어오실 분들만 들어오시면 되고, 고량주 들어오신 분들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맨 밑에 와, 댓글 많이 달렸습니다. 진짜 행복합니다. 끝도 없이 오르길 흐뭇하게 한잔합니다. 구입하신 분은 좋습니다. 12A, 아, 제이님. 불멸의 제이. 제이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진짜 고량주 거의 1기 회원급인데요. 정말 단 한 번도 흐트러지지 않고, 예, 물론 가끔 힘들다 이런 말씀은 하셨지만, 근데 힘들지 않고 이제 지나갔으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설레발일 수도 있겠지만, 네, 우리 제이님을 포함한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든 거 없이 고통 없이 성과 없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걸 못 이겨내면 어쩔 수 없이 무릎 꿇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투자판은 되게 잔인한 판이에요. 그거 못 이겨내면 무릎 꿇어야죠. 근데 이 분은 저희 고량주 분이신데 이겨냈어요. 축하드립니다. 목표가 얼마로 보시나요? 목표가 없습니다. 목표가는 없어요. 그냥 목표가는 내 마음속에 있는 거예요. 목표가 1,000원이면 1,000원에 갖다 팔고 끝나는 거고 그런 겁니다. 목표가는 없어요. 굳이 말하자면 리플만 갖고 있는 모든 호재가 다 펼쳐지고 나서 그 가격이 목표 가격이에요. 700원대, 600원대 속절없이 무너지면서 떨어져 나가시는 분들한테 제가 방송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이게 안 보이시는 분들은 마음으로 보라 그랬는데 채팅창에 이렇게 차트는 마음으로 보는 것 열심히 아무 군소리 없이 유치하지만 그래도 저보다 연배가 많으신 분들도 차트는 눈으로 보는 것 막 깜지 쓰듯이 이렇게 필사해 주시는 분, 그런 분들이 수익 나는 겁니다. 그냥 조용히 따라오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아까 제가 무슨 말씀 드리고 싶냐면은, 네, 고통 없이 성과 없는 겁니다. 고통 없이 성과는 없는 거예요. 쉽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이게 참 눈물겨운 거죠. 결코 쉬운 판이 아니에요. 누군가는 돈을 쉽게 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닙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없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목표가를 정하는 것도 웃긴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씀, 기분 나쁜 뜻이 아니고 무슨 말씀이냐면, 여기서 다 떨어져 나간 분들 있잖아요. 특히 막판 마지막 개미털기 항소, 그건 진짜 세력의 입장에서는 기가 막힌 마지막 이슈, 개미털기 이슈였습니다. 항소. 다 털려 나갔어요. 근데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무엇이냐면, 왜 팔까? 저는 그게 궁금했습니다. 왜냐면 리플만 갖고 있는 호재가 아직 하나도 열리지 않았어요. 제가 방송 때 가끔 말씀드렸습니다. 자, 법적인 이슈 완전히 해결되고 IPO 되고 ETF 나오고 RLUSD 활성화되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것들이 다 나왔는데 그 당시는 뭐 600원, 700원 뭐 이랬으니까 다 나왔는데 뭐 1000원 이런다. 그러면 저는 리플 갖다 팔겠다. 깨끗이 늦었지만 깨끗이 리또석 여러분 맞군요. 제가 틀렸습니다. 저는 인정할 건 인정하거든요. 그리고 다른 거 합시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했을 겁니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모든 호재가 다 나왔는데 ETF 되고 IPO 되고 법적인 이슈 해결되고 RLUSD 나오고 다 나왔는데 리플이 1000원이야. 갖고 있을 필요가 없죠. 이건 완전 사기죠, 이거는. 그러나 아직 나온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나온 거 있나요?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제 법적인 이슈 요거 이것도 이제 2025년 6월 정도에 끝나야 되는 건데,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SEC 의장이 살짝 갑자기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뭐 이렇게 가난한 사람이었고 이렇게 무슨 갑자기 회고록 쓰듯이 그런 글이 나오니까 사임 암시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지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겐슬러 SEC도 빼먹었네요. SEC 의장 사임. 이런 것들 제가 말씀드렸죠. SEC 사임하면 전반적으로 오르긴 하겠지만 리플은 최대 수혜자가 될 거라고. 폭발적으로 오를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4년간 눌려온 게 다 폭발할 거예요. 그러면은 저는 사상 최고치도 도전해 볼 수 있다. 너무 과하게 욕심을 낸다면. 그러나 한 2, 3천 원대 정도까지는 근데 2, 3천 원도 이게 시원찮은 거예요. 다른 애들은 다 사상 최고치 넘었잖아요. 다 넘었잖아요. 왜 리플만 안 넘어야 되죠? 리플이 뭐 scam인가요? 아닌데. 그래서 저는 갖고 있는 겁니다. 하나도 호재가 하나도 안 나왔는데 그냥 기분이 나쁘다고 냈다 팔고 도망간다? 그럼 너무 욕심이 많으신 거잖아요. 억울하지 않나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하나 나오려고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하나. 아직 나오지도 않았어요. 그냥 군불만 뗐는데 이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1127원. 저기 약식 판결 때 1127원. 1127원 돌파해버렸잖아요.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요. 약식 판결 대단한 거 나왔을 때는 1127원밖에 안 올라갔어요. 근데 지금 아무것도 안 나왔잖아요. 그냥 SEC 의장이 혼자 입 턴 것 뿐인데 12A가 돼버렸어요. 그때 1127원 이상으로 올라와 버렸어요. 그럼 여러분이 느끼는 게 있어야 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투자를 진짜로 이제는 잘 하셔야 된다. 이번 트럼프 집권 때 돈을 벌지 못하면 아마 여러분 그 인생에서 굉장히 많이 아쉬운 그런 아마 기회를 놓치는 것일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이야기를 제가 아마 지금은 좀 먹힐까요? 네, 저는 이럴 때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근데 제 기억이 지금도 생생한데 그런 정확한 이야기를 하면 조회수가 잘 안 나와. 4천, 5천. <laughs> 아, 이런 되게 뜬금없는 이야기로 생각하는 거구나. 아, 저는 믿기지 않습니다. 여러분, 믿기십니까? 1229예요, 여러분. 믿기십니까? 와, 진짜 진짜 한없이 700원, 800원 왔다 갔다 할 것만 같았던 그런 느낌이었잖아요. 이 네 자릿수가 됐습니다. 이 1달러 향해 가는 겁니다. 제가 눈앞에 있는 것만 보지 말라. 그 이야기를 매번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사람은 이 긍정적인 에너지는 쉽게 전파가 되지 않아요. 근데 부정적인 이미지는, 부정적인 그런 느낌은 매우 쉽게 전파가 됩니다. 그리고 세력들이 딱 세뇌를 시켜버려요. 리플 하면 무슨 생각나나요? 700원, 800원, 리또속, 온갖 부정적인 것만 생각나게 합니다. 그렇게 우리를 세뇌시키고 가둬놨습니다. 저는 거기서 깨어나게끔 하기 위해서 독서하면서 여러분께 도움 될 만한 것들을 이렇게 형광펜으로 칠해서 막 버티다라는 용어는 약자의 몫이다. 우리는 약자다. 이겨내야 된다. 제가 이렇게 책 구절 알려주면 어떤 분은 이 책 제목 뭔가요? 이렇게 물어본 분도 있었어요. 근데 어떤 분은 너나 많이 버텨. 어떤 분 댓글 되게 충격적인 댓글이에요. 지금도 기억나요. 아까 버텨라 막 이런 이야기 하니까 똥 씹는 소리 하지 말라. 부정적인 표현도 정말 가지가지 있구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도저히 구제가 안 되는 사람도 많다. 와, 똥 씹는 소리 하지 말래요. 무슨, 야, 그런 표현 어떻게 만들지? 야, 저는 절대 제 두뇌에서는 만들어낼 수 없는 표현입니다. 헛소리도 아니고, 야, 그래서 진짜 사람은 바뀌지 않는구나. 진짜 오늘 이 방송 보시는 만큼은 혹시라도 평소에 눈팅만 하셨다면 댓글 한번 달아주십시오. 도움이 되셨다면. 이제는 좀 이제 그 악플러들은 지나갔고 좀 도움 되셨던 분들이 좀 일어나셔야 돼요. 걸게 하셔야 됩니다. 이제는 좀 기지개 펴셔도 괜찮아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여기 코인원에서는 앞에 맨날 이런 거 실시간 얘기 나오는데 맨날 도지 이야기, 비트코인 이야기, 페페 이야기, 뭐 시바이누 이야기 이런 이야기밖에 없어요. 리플 이야기 없었습니다. 리플은 맨날 안 좋은 거. 또 리또석. 근데 이제 리플 이야기가 서서히 나오기 시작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너무 재밌네요. 즐기시고요. 리플 수익 나고 계시는 분들 또는 수익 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특히 저희 고량주 회원분들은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저희 고량주 제가 계좌 오픈하면서 비트코인, 리플, 도지, 리플, 비트코인, 도지 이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나는 끌고 가겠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쭉 드려왔었는데, 모진 풍파를 지나고 나서 결국 이렇게 결실을 보기 시작한 그런 순간이 왔다는 것이 고량주 이번에 가입하신 분들도 대단하신 분이시고요. 저희 1기 회원분들도 조용히 보고 계시잖아요. 네. 이제는 그동안 겪었던 어떤 그런 이슈들 다 한 방에 보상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박수 한번 치시죠. 축하드리고, 이제 시작도 안 했습니다. 네, 이제 시작도 안 했고, 네, 리플은 1달러부터 시작하셔야죠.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더 이상 오버하지 않고, 또 어떤 분 또 그러잖아요. 네가 설레발 치면 떨어진다. 설레발 치는데 오르는데? 네, 그런 어쨌든 저는 저희 채널을 좋아하시는 분들하고만 같이 갈 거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리플 나중에 2달러 이상 되면 저는 하루에 방송 한 번만 할 겁니다. 또는 이틀에 한 번 하거나 그럴 수도 있어요. 저는 미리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올랐기 때문에 더 이상 방송을 많이 할 필요도 없고, 이제 회원 방송 위주로 할 겁니다. 회원 방송을 더 길게 해서 이제 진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토론을 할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2A 입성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더 유지되는지는 좀 지켜봐야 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가시죠. 고맙습니다.